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한양석재에 다니고 있는 김상호 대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석재 회사면은 뭐 하는 회사죠?
해외 중국이라든가 베트남에서 돌을 들여와서 건설 현장이라든가 개인 구매하시는, 소매하시는 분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셨나요?
네.
자녀분은 있으세요?
공주님 쌍둥이입니다. 십칠 개월이고요. 방금까지 밥 맛있게 먹여주고 왔습니다. 아기는 낳아보지 않으면 그 마음을 모른다라는 말이 너무 뻔한 말인데 제가 그 말을 이제 깨닫고 있어요. 와이프는 안 보고 살 수 있지만 근데 아기는 보고 살아야 됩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아, 네네. 강아지 이름이 뭐죠?
민순이에요. 민순이.
대리라고요?
네, 대리. 과장 진급해야 돼요.
아, 회사 대표님이시죠?
네네.
네. 대표님, 잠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김정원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연기했나? 연기했지? 연기하면 안 되는데.
뭐 하시는 건가요?
피부 보호요.
조끼가 정승 네트워크 조끼랑 비슷한데요.
<laughs> 아, 맞다. 정승 거랑 비슷하네요, 이거.
네, 거의 똑같은데요.
네.
어, 그래도, 어, 아니구나. 아, 네.
알리 천삼백 원. 아, 좋아요.
아, 여기는 탕비실인가요?
네. 아침 드시고 오셨어요?
어, 원래 아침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식사하셨어요?
아, 먹을 수는 있는데 뭐 먹으면은 오다가 또 배가 아파가지고.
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이게 현, 현실이라니까요. 오다 배 아프면 어떻게 설 수도 없잖아요. 일단 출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정부에서 좀 도와주셔야 돼요. <laughs> 저 이제 현장 업무하러 나가겠습니다.
네네. 어떤 업무 하시려는 거예요?
이제 컨테이너에서 적출한 경계석들 다 이제 제자리로 갖다 놓고요.
네네. 대표님도 옷을 갈아입으셨네요?
네.
뭐 하시려고요?
일하려고요. 저는 그냥 직원들 하는 일 도와주고 있어요.
네. 네. 아.
직원들 열심히 일 시키려고 저는
대표님은 이 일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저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이요? 대표님이 이거를 차리신 건가요?
아니에요. 영업사원부터 시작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직책만 대표이사고 저희 회장님이 따로 계세요.
네네. 아하.
저희가 이제 계열사가 있어요. 대표이사는 <laughs> 그냥 직함일 뿐이고 저희 직원이랑 똑같이 일해요. 저희 분위기 되게 좋은데 오늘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말 좀 시켜볼까요, 제가?
네, 말 시켜보세요.
네.
근데 지금 두 명 나와 있네, 말 잘하는.
네.
왜 여기를 바-, 방황하고 다니냐, 니들은.
네. 네네네.
그러면서 물어보세요.
진행 팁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많이 바쁘시죠, 다들? 네. <laughs> 아니, 아니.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일단 아침에 들어온 컨테이너 정리는 다 끝났고요.
네.
불량품 있는지 확인 한번 해가지고 출고 전에 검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음. 어떤 거 위주로 검사를 하시나요?
일단은 돌이 깨져 있는지 먼저 보고요.
네. 네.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것들 좀 균일하게 가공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검사해가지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음. 음.
문제가 있으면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상차해야 되는 건가요, 저기다?
네, 사장님 다섯 팔레트요. 다섯 개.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한양석재산업에서 까대기랑 상하차 맡고 있는 김태훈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요, 분리를 해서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럼 이걸로 지금 찝어가지고, 어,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한 이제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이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저기 보이시면 타워크레인 있잖아요.
네네. 타워크레인.
노조 소속으로 해가지고 일을 했었거든요.
네.
한 삼 년 했습니다.
삼 년이요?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이거 혹시 자격증 있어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요거는 자격증 없어도 괜찮습니다.
네. 딱 봤을 때는 약간 인, 인형 뽑기 느낌일 것 같아요.
아니, 인형 뽑기는 여자친구가 없어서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어요.
<laughs> 여자친구랑 인형 뽑기는 뭔 상관이에요?
남자끼리 인형 뽑기 잘 안 하지 않나요?
<laughs> 이 회사는 좀 어떤 것 같아요?
월급도 괜찮게 받고 특히 복지가 되게 좋습니다.
어.
여기가.
아, 여기가요? 어떤 복지가 있나요?
네, 유류비 지원을 저까지 말단 사원까지 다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 기숙사가 없어요.
오. 네.
그래서 바로 원룸을 잡아주셔가지고, 네, 원룸도 내주시고 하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회사에서? 와. 좋은 회사네요. 작년 설날, 추석날 뭐, 뭐 받았어요?
상여금 백만 원이랑 따로 선물 세트랑 해가지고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름 휴가 때도 휴가비 따로 주시고, 생일 때도 생일 비용 따로 주시고.
왜, 왜 이런 거예요, 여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약간 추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분위기 되게 좋더라고요.
왜지?
다들 일하신 분들 연차들 보시면은 막 십 년 넘어가고 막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아, 그죠? 어. 갑자기 배 아픈데요?
네.
<laughs> 대표님한테 건의하겠습니다.
네.
백만 원까지는 좀 무리하신 것 같다고.
네, 나 안 됩니다.
오십만 원으로 줄여달라고. 좋은 회사네요.
네.
네, 괜찮네요. 이 일을 하신 지 사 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거의 반복적인 일이잖아요.
약간 좀 지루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그냥 사실 이 일이 안 맞으면 이직을 하면 되는 거긴 한데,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그 정도의 깜냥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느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온라인 사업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해야겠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좀 건의를 한 거고, 감사하게도 좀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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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회사원들은 다들 연봉을 올리고 좋은 대우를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성과가 이만큼 나왔으니까 이만큼 더 올려달라고 건의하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합리적이죠. 예.
예.
그래서 좀 올라갔나요?
네?
올, 좀 올라갔나요?
조금.
<laughs> 일하시면서 좀 힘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중소기업의 가장 큰 애로사항이 쉬는 날이라든가 휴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좀 자유롭게 못하는 게 인원이 최소 인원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애로사항이긴 한데 많이 배려해 주세요.
네. 음, 음. 업무량이 좀 많긴 하나 보네요.
업무량이 많은데 이거는 누구의 탓도 할 수가 없어요.
네.
제가 다 벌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냥 꾸역꾸역 하는 거예요.
또, 또, 또 차 들어온 거 아니에요?
네, 차 들어왔어요. 상차해야 돼요, 이제. 사장님 어디 가세요?
아, 안녕하세요. 한양소프의 영업 김진성 이사입니다.
지금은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건가요?
아, 저희가 오프라인 판매를 하다가 쿠팡에 좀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박스 포장을 꼭 해야 돼서 직원들 막 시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저랑 대표랑 나와서 맨몸으로 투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laughs> 어, 제가 주임한테 물어봤는데 회사가 막 상여도 괜찮게 나오고 막 신가요?
네, 네, 네.
아니면 네.
저희 회사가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해요. 그리고 요즘에 상이 없는 회사도 있나요?
어. <laughs> 추석 선물, 뭐 명절 선물은 챙겨줘도 되고 안 챙겨줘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유, 명절이잖아요. 다 같이 즐거운 명절, 다 같이 나누는 명절인데 당연히 다 챙겨야죠.
네. 아,
당연히.
좋은 회사네요.
좋은 회사죠?
네.
저희는 직원 면접 볼 때 일 잘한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첫 번째 면접이 술 좀 합니까?
아.
그냥 저희는 직원을 뽑는 게 아니고 가족을 뽑아요.
네. 아, 약간 들어보니까 근속연수도 꽤 다들 그러니까 <laughs> 지금 혹시 사람 뽑나요, 이사님?
네. 안 나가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 왜요? 오시게요?
아니, 아니.
<laughs> 회사 설립했을 때 목표가 열 명이었는데 아직 한 명이 부족해요.
네. 네. 한 명 부족해요.
네.
아.
그냥 영업팀이나 이렇게 출고팀에서 좋은 사람 있으면, 저희 김주임 같은 경우도 나이가 상당히 어리거든요.
네. 음.
나이가 지금 스물여섯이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더구나 서울 사람이에요. <laughs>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는 막 의심을 했죠.
네.
얘가 서울 사람이니까 얘가 좀 돈이 있을 거고 회사를 인수하러 왔나?
네. 음.
<laughs>
<laughs> 일하시면서 좀 힘든 점이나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일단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이렇게 작은 거 외에는 다 기계로 하다 보니까 사고 위험이 너무 많아요.
네. 네네. 아.
그리고 이쪽이 아무래도 사양산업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어, 백 퍼센트 수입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무슨 이슈가 터지면 저희는 죽는 거예요.
네. 아.
네. 경기만 좋았으면 하는.
아. 열심히 하시니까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아니, 차가 네, 네 대나 들어왔네요.
굉장히 잦아요, 이런 일.
<laughs>
아, 조심하시고.
예. 강아지 사료는 누가 챙겨주나요?
님이랑 자주 챙겨주세요.
아, 예. 아, 그래요?
네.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아, 그래요?
네.
어.
냄새도 잘 못 맡아요.
아, 그래요?
네?
왜 불행, 불행팔이 하세요? 왜?
네.
예, 실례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부 이혜림 과장입니다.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 올해 구 년 차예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근속연수가 엄청 긴 것 같아요, 다들.
네, 그만큼 가족적으로 대해주시고요.
네.
<laughs> 마음이 편해야지 회사 생활을 오래 할 수 있잖아요.
네네.
일단 대표님이나 이사님이나 다른 분들 다 이제 마음 편하게 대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아들이 있는데 저를 필요로 할 때마다 좀 그런 배려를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아, 학교에서 뭐 공로 참여 수업이라든지 뭐 이런, 아, 그런 걸 배려를 해줘요?
네, 네네. 네.
아, 좋은 회사네, 진짜. 앞으로 뭐 십 년, 이십 년 다닐 계획이신가요?
저희는 뼈를 묻기로 했습니다.
일하시다가 문득 쌍둥이 딸들 보고 싶을 때 있지 않아요?
요즘에 조금 귀여움을 떨다 보니까 생각이 많이 나요.
음. 음.
예.
혹시 셋째 생각 있으세요?
이제 식사하러 가실까요?
네네네.
네. 얼마 전에 캠핑장에서 한번.
인감들 아까워요?
어,
어, 성남, 성남 갈 때, 되게 뜨거워.
어, 국물 맛있다. 음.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laughs> 식사하시고 나서 주로 뭐 하세요?
거의 낮잠 자긴 하는데요.
네.
바쁠 때는 일하기도 하고 내일 당장 퇴사하더라도 잘리더라도 오늘 후회 없게 일하자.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죽어라 합니다. 그냥. 물론 좀 주춤할 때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분명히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오늘도 또 파이팅 하셔야죠. 이제 오후가 남았으니까.
네.
네. 점심시간 십오 분 남았는데 일 있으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일을 하시나 봐요.
네. 네네. 바로 현장에서 또 손님이 오셔서
아, 대표님, 직원분들이 다 진짜 엄청 열심히 일하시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좀 원동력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약 먹었나?
<laughs>
<laughs>
회사에 나와 있는 만큼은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바빠서. 열심히 안 하면 힘들거든요. 우리 이과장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여기 다니면서 셋째 임신해가지고 셋째 여기서 낳거든요.
네. 아,
또 다시 출근했을 때 애기 데리고 왔어요. 애기 봐, 어, 예, 저희가 다 봐주고.
저희가 업어서 키웠어요.
김대리도 지금 애들이 쌍둥이고 하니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맨날 어떤 거요?
대표님 그 얘기 해야지. 주말에 힘들다고 김대리네 집 가서 애들 봐줄 테니까 니네 나가 놀다 와라.
아니,
아 정말요?
네, 대표님하고 다른 분하고 둘이 가셔가지고 애들 봐주고
네.
아 참.
좀 잠깐 바람 쐬고 와라 그러고 왔다니까요.
오, 와, 이거는 진짜 가족인데, 이거는 진짜로.
네, 말 그대로 가족처럼.
<laughs> 이런 회사는 진짜 가족 회사 말고 처음 봤습니다. 예.
어, 저는 다 가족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다섯 시에 들어와야 되는데. 다섯 시 들어왔는데 벌써 들어왔어요.
뭐 긴급 상황인가요?
저희는 이게 경계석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까대기를 해서 작업을 해야 돼요.
네네.
근데 그게 아직 준비가 하나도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차가 벌써 들어와 버렸어요.
어.
그러면 몇 시간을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저 기사님은.
네네. 긴급 상황, 네, 긴급 상황 맞네요.
갑자기 분주해지는 거죠.
그러면 일단 완팔레트만 먼저 실어 놓을게요.
커피 한잔 하세요.
세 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아니요. 결론이 어떻게 났나요?
아, 저분께서 이제 안산 가는 코스도 있었거든요.
네.
그거는 준비가 다 돼 있어서 그쪽으로 가시지 않겠냐 여쭤봤는데 안 가시겠다.
아, 여기서 기다리시겠다.
그래서 예, 더 기다리셔. 예.
음.
분명 제가 네 시나 다섯 시 정도 들어와 달라고 애초에 말씀드렸거든요.
음, 네네.
근데 들어오신 게 두 시였어요.
아하.
어, 자꾸 저렇게 서 계시니 이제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죠.
네. <laughs> 아유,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전화 좀 받겠습니다. 네. 네.
예. 전쟁 났습니다. 전쟁 났습니다. 차 두 대 기다리고 있고, 여기 상차하고 있고, 여기 하차하고 있고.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또 들어온 거죠, 차?
박스 공장에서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니, 무슨 태풍이 한번 휘몰아치고 갔어요.
그쵸.
예.
이럴 땐 지가 직원 마인드.
음, 음, 다 됐잖아요.
예, 어떻게든 되겠죠, 다.
어떻게든. <laughs> 어떻게.
아까 되게 당황하시더라고요. 차가 이렇게 모여있는데.
와, 제가 당황했어요. 엄청 당황했어요.
난 아마 오늘 태풍은 이게 끝일 거예요.
아, 오늘 부득이하게 주인공이신데 가장 바쁘셔가지고, 너무 바쁘셔가지고, 제가 많이 찍지를 못해가지고 좀 아쉬워요.
아, 힘들긴 힘드네. 예, 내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컨테이너 그만 들어오고 내일 좀 들어오게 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내일 좀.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저희 주문 제작한 거 제품 구입한 분이 계셔서 지인분이신데 배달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아하.
제품 문의 주신 거 보고 전화드렸는데 제가 문자를 늦게 봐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수제.
아, 이걸, 이걸, 이걸 내려야 되나요?
아, 이게 무겁기는 한데요.
꽤 무거울 것 같은데요, 이거?
사람 두 명 들면 들 수 있어요.
아, 조심하세요. 허리, 허리 다치면 이거 바로 산재. <laughs>
하나, 둘, 셋, 들게요.
와우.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는데?
네.
들어!
예전에 판매하는 조요인데, 예, 다 와가지고 거북이랑 부엉이랑, 네.
네. 아, 아까 그 봤던 거네요. 네. 네. 단골손님이시네. 끝인가요, 이제?
예, 이제 현장 다 끝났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퇴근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진짜 상쾌해요. 일단은 너무 뿌듯해요, 하루하루가.
대리님 혹시 꿈이나 원하시는 삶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원하는 삶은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삶, 내가 뭔가 가족들 혹은 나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넉넉하게 있는 삶을 원하고, 꿈은요, 제가 오십 대가 되면 일 년 동안 세계여행을 해보고 싶어요.
어.
그게 제 꿈입니다. 한양석재산업 화이팅! 화이팅!